안녕하십니까, 수강생 여러분. 제 7주차 2교시 경제 문제 계속해서 우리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경제라고 하는 것, 사실 인간은 경제적인 동물이라고 그랬죠. 호모 economicus. 그래서 인간은 경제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합니다. 칼 막스가 보든지 아니면 자본주의에서 보든지 인간은 경제적인 동물이에요. 왜냐하면 끝없이 효용을 추구합니다. 왜 효용을 추구하냐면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거예요. 결국은 욕망을 충족시키는데 욕망은 충족될 수가 없어요. 칼 막스가 보듯이 인간의 욕망은 무한한데 현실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제한된 현실과 무한한 욕망 사이에 거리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현실도 무한하고 욕망도 무한하다. 그럼 이게 둘이서 맞아요. 서로 채워줄 수가 있죠. 근데 욕망은 무한한데 현실은 제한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고 투쟁이 생긴다고 하는 거죠. 근데 그 인간마다 욕망을 채우고 효용을 극대화시키려고 하는데 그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에요. 사회주의적인 방법이 있고 자본주의적인 방법이 있어요. 자본주의적인 방법은 기능론적인 방법이고 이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각자 자신의 역할을 감당함을 통해서 서로 이익을 나눠준다는 거예요, 각자가. 자, 예를 들면, 자, 이 보드마카. 제가 이거 어디서 집어온 게 아닙니다. 그럼 이거 경찰에 걸리죠. 근데 이거 뭐 1,500원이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오는 대신 1,500원을 주는 거예요. 그럼 이 보드마카를 만든 사람의 이 기능, 경제적, 사회적 기능, 그것과 내 주머니에 1,500원이 있는 그 1,000원이 500원이라고 하는 것의 경제적 기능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요. 이 사람은 공장에 이게 수천 개 쌓여 있으니까 이거 먹고 살 수는 없어요, 이걸. 다 필요하지 않아요. 자기가 필요한 건 몇 개만이고 나머지 수천 개는 자기가 쓰려고 만든 게 아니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건 이거거든요. 돈을 얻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 저는 이것을 얻기 위해서 돈을 쓰는 거고, 서로 목적은 다른데 그 목적끼리 만나서 사회적으로 기능하니까 서로 상호작용해서 도움을 주는 거예요. 유기적으로 보드마카와 1,500원이 교환되면서 서로가 만족하게 돼요. 서로 만족하는 거예요. 이게 자본주의적인 하나의 경제 이론이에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손이 경제를 움직여져 간다는 거죠. 근데 칼 막스는 이 사회적 기능 자체를 거부하는 거예요. 이미 계급이 전제되어 있어서 가진 사람은 더 갖게 되고 없는 사람은 뺏기니까 둘 사이에선 교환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거죠. 착취만이 존재하니까. 사회주의에서는 그 둘 사이의 갈등만이 경제를 움직여 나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갈등을 자기들이 해결 못하니까 국가가 주도해서 지배해서 중앙관리 경제로서 국가 주도 경제로 나간다는 거예요. 모두에게 배급을 주고 평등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자본주의는 각 경제인들이, 경제 주체가 기능을 다 하려면 거기다 자유를 줘야 되니까 자율적으로 움직여지니까 자유의 원리가 움직여지는 거예요. 사회주의 경제는. 사회주의 경제는 평등의 원리가 지배하고 자본주의는 자유의 원리가 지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평등과 자유 중에 어느 것이 더 소중할까요? 둘 다 소중해요. 자유와 평등을 둘 다 보장해 줘야지. 둘 중에 하나를 갖다 절대시하게 되니까 사회주의가 무너지고 조금 있으면 자본주의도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능론만이 절대적이어도 안 되고 갈등론만이 절대적으로 적용돼서는 안 돼요. 우리 사회는 그 둘이 잘 적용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번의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라는 게 있는데, 상징적 상호작용론. 이건 뭐냐면 여기 132페이지 설명이 나오죠. 경제적 불평등과 빈곤의 생산과 관련해서 기능론이나 갈등론이 사회적 면과 경제적 구조 역할에 초점만을 맞췄는데, 여기서 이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사회적 실체에 대한 주관적 요소의 중요성을 둔다는 거예요. 주관적 요소. 이거 뭐냐면 사람들 안에서 형성되는 가치, 태도, 심리적인 그런 요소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이게 문화적인 거예요. 상징적 상호작용론. 이 경제와 사회를 볼 때 기능적 입장, 경제 주체들 사이에 갈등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가치, 태도, 심리적인 면, 보이지 않는 거죠. 보이는 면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차원, 문화적인 면에 강조점을 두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문화적인 면에서는 또 문제점이 뭐냐면 이 가난한 약소계층, 사회의 그 소외계층, 피해자들을 너무 비난하는 문제점이 있다는 거죠.
가난이라고 하는 게 개인의 부족한 거, 노력 부족, 결점, 약점, 자신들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지만 이 문화적 분석이 사회기능론적인 관점은 그것뿐이 아니라 사회적인 조건들이 있다. 사람들을 차별하는 것도 문제고 기회를 균등하게 주지 않는 것, 기회의 부족, 사회적 고립, 이런 것들이 빈곤의 문화를 자꾸 양산시킨다. 그런 것을 간과하면 안 된다. 그런데 빈곤에 대해서만 그렇게 얘기하지 모든 다른 부분에까지도 그런 비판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으로 좀 치우쳐 있다는 거죠. 이 사회기능론의 문제도. 그래서 우리가 크게 이렇게 갈등론과 기능론의 입장에서만 경제를 진단하다가 제3의 방법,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대해서도 봤는데 이것도 하나의 부분적인 하나의 역할은 하지만 전체적으로 경제 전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결정적인 대답은 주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134페이지 보면 경제적 불평등과 빈곤의 결과가 뭐냐. 자, 건강과 수명에 영향을 주고 이 사회적 경제적 불평등이 이게 그냥 사회 구조적인 문제일 뿐 아니라 그 경제적으로 살아가는 경제적 인간에게 있어서 건강의 문제, 수명의 문제에도 영향을 주고, 두 번째는 가족생활, 교육, 교육의 불평등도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족생활, 이 서울도 보면 이게 강남, 강북, 또 우리나라도 보면 경기도 지역, 뭐 투기 지역, 투기 과열 지역 뭐 이렇게 나눠지듯이 그런 지역에 따라서 하나의 지역적인 불평등을 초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교육적인 여건도 취약한 불평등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 이런 경제적 불평등에 대해서 뭐 대책을 여기를 많이 세우고 있는데, 고용 확대 138페이지, 취업 프로그램, 뭐 소득 지원 프로그램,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단체 행동, 고용을 확대한다. 이거 실업을 줄이는 거, 뭐 취업 프로그램, 이것도 제도적인 정책이 되겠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 단체 행동, 단체 행동. 이건 뭐냐면 NGO 같은 거예요, 여러분. 비영리 사회단체들. 자, 빈곤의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는 국가적으로 여기 보면 고용을 확대시키고 취업 프로그램을 만들어내고 뭐 소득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어낸다. 이것도 하나의 제도적인 장치가 되는데, 이 국민들 전체가 하나의 의식개혁을 해야 돼요. 엔지오라고 하는 게 뭐냐면 대안운동이에요. 대안운동. 이게 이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대안운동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지금 이 경제가 양극화되고 불평등이 됐다고 하는 것은 국가도 해결할 수 없어요. 어떤 경제체제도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전 세계적으로 양극화가 고착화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배계층과 피지배계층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이 지배계층의 지배력을 견제하기 위한 그 단체적인 공동체적인 움직임이 이 약소계층, 피지배계층에서부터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이것을 대안운동이라고 해요. 여러분 혹시 대안학교란 말 들어보셨어요? 기존의 학교 교육 체계가 허점이 있는 거예요. 문제점이 있어요. 너무 획일화돼 있고 그런 획일화된 교육 속에서 교육을 도대체 감당할 수 없는 소외된 청소년들을 위해서 특수한 교육을 실천하기 시작했어요. 이걸 대안학교라고 그러죠. 그래서 기존의 교육을 견제하는 하나의 대칭적인 구조를 형성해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이 교육이 나갈 수 있도록 밑에서 이 지배계층에 대해서 견제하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요즘에 대안학교, 대안은행, 방글라데시의 그라민은행 있죠. 기존의 은행들이 너무 지배력이 강해지니까 독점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고객들을 완전히 착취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그 현금 자동 인출기 보면 밤에 이렇게 돈을 찾으면 수수료가 나오는데 기계한테 수수료 주면 이거 불법이에요. 거기다 기계에다가는 기름만 쳐주면 되지. 사람이 초과 근무할 때 사람이 일을 했으면 거기다 수수료 주지만 다 퇴근해버리고 기계가 수수료 받아먹는 것이 1년에 수천억 원, 수조 원이 돼요. 은행이 경영적으로 파탄에 이르고 경영이 합리화되지 못해서 적자가 됐을 때 고객들을 착취해서 수수료 받아서 지금 운영하는 겁니다. 여러분. 대출해서 이자 받아먹고요. 수수료 챙겨서 은행이 지금 움직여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방글라데시의 그라민 은행은 뭐냐면 그 국민들이 모여서 조합을 형성해서 은행을 만들어서 대출받은 사람에게는 이자를 적게 받고 예금한 사람에게는 이자를 많이 줘요. 거의 비영리예요. 그러한 은행들이 한두 개 있으면 기존의 이런 큰 은행들이 국민은행, 무슨 뭐 우리은행, 신한은행 이런 은행들이 콧방귀도 안 끼는데 이런 작은 지역은행, 대안은행들이 연계해서 공동체 엔지오를 만들어버리면요.
기존의 은행들의 그런 횡포를 견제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은행도 대안은행, 학교도 대안교육, 우리 사회의 기존에 지배하는 지배계층을 견제할 수 있는 것들이 얼마든지 대안운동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 문제에 대한 해결책도 1번, 2번 뭐 고용, 취업, 뭐 소득 지원 이건 부분적이지만 근본적으로 이런 대안운동을 통해서 그러한 지배계층이 고착화되는 것에 대해서 견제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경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간략하게 이렇게 살펴봤고, 이제 제5장 여성의 문제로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여성. 자, 여성 문제 가운데 어떤 문제가 가장 심각할 것인가? 우선 우리 21세기를 3F의 시대라고 그래요. 3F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크게 보면 feeling, fiction, female. Feeling은 뭐죠? Feeling. Feeling은 감성이죠. 그럼 픽션은요? 허구죠. 허구, 상상. 그럼 female은 뭐죠? 여성. 지금 우리 21세기 우리의 시대를 3F의 시대라고 그래요. 감성, 허구, 여성. 근데 이게 이제 영어에서는 명사에 성이 없지만 이거 다른 나라 뭐 독일어 같은 데서 보면 성이 있는데 필링, 감성도 여성이에요. 허구도 여성, 여성. 자, 감성의 반대는 뭘까요? 감성의 반대. 예, 그렇죠. 이성이죠. Reason. Reason. 그럼 픽션의 반대는요? 논픽션이요? 아, 픽션의 반대는 리얼리티. 현실이에요, 현실. 그럼 여성의 반대는요? 남성이죠. Male. 남성.
자, 21세기를 감성, 상상, 허구, 여성이라고 이 시대를 지배하는 세 가지 원리라고 한다면 요 반대되는 개념, 이성, 현실, 남성, 이 세 가지 개념이 지배했던 시기가 20세기까지예요. 그러니까 20세기까지는 남성, 현실, 이성이 지배했다는 거죠. 뭘까요? 계몽주의 시대예요. 모더니즘. 계몽주의. 이걸 모더니즘이라고 그래요. 모더니즘이 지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남성이 지배하고 이성이 지배하고 현실적인 것이 지배했더니 그 결과가 인류를 행복한 길로 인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류를 파멸시켰다는 거예요. 이성적인 합리성만 가지고 인간이 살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이성만 가지고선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의 또 다른 영역은 감성이라는 게 있는데 합리적이고 인간의 이성만 충족시켜서는 인간의 삶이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1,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배우게 된 거죠. 합리적으로 수백만 명을 죽이는 거예요, 가스실에서. 그 전쟁을 통해서 이 합리성과 계몽주의에 대한 환멸감을 사람들이 느끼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현실적인 것을 통해서 우리가 문명을 발전시킬 줄 알았더니 지금 우리의 문명이 현실 속에서 형성되는 게 아니라 가상현실, 사이버 현실, 허구적인 것에서부터 지금 문화가 형성되고 우리의 삶이 유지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남성적인 것들. 여러분, 남성이라고 하는 게 그냥 남자만 남성이 아니라 전쟁, 폭력, 파괴, 억압, 지배, 이런 명사들의 성이 남성이에요. 남성적인 원리가 인간의 사회와 역사를 발전시키는 줄 알았더니 더 파괴한다는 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 시대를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하잖아요. 포스트 모던. 이 포스트 모던에서 포스트라고 하는 말은 안티 모던이에요. 모던이 뭐냐? 이성과 현실과 남성 중심의 사회.
그 셋이 지배하는 사회 구조가 결국은 인간의 사회와 역사를 파멸시키고 있다. 우리 이것을 거부하고 다시 사회를 개혁하고 역사를 바로 세우자. 그러려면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추구해야 되겠다. 감성, 허구, 여성. 이 셋의 공통점이 뭘까요? 감성이 더 강하게 작용하는 영역이 여성의 영역이에요. 상상력이 풍부한 영역이 여성의 영역이에요. 결국 이 셋의 공통점은 지금 우리 시대가, 우리 사회가 나가야 될 방향은 이제는 여성이 중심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폭력의 반대말이 뭘까요? 평화, 여성 명사예요. 억압의 반대말, 자유, 여성 명사예요. 투쟁, 갈등의 반대말, 조화, 여성 명사예요. 지금까지 인간들이 또 발전, 성장의 반대말, 유지, 보존, 환경 원리잖아요. 우리가 잊고 살았던 여성적인 영역을 계속 회복하고 발전시켜 나가고 유지시켜 나가면 우리 사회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 시대는 페미니즘의 시대라는 거죠. 혹시 여러분 지금 주위에 저도 많이 느끼지만 지금 20대, 30대 커플들 보세요. 20년 전만 해도 남성이 동갑만 돼도 남성이 너무 어리다고 봤어요. 보통 3살, 4살, 5살 이상 남자가 더 많잖아요. 나이가. 그래야 그게 일반적인 하나의 커플 관계라고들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요, 네 쌍 중에 한 쌍이 연상연하고 동갑내기들은 거의 뭐 둘 중에 하나가 동갑이잖아요. 그만큼 여성들이 나이가 많아요. 그 왜 그런 생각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갔냐 하면 그만큼 남녀 관계에서 이 여성의 위치와 역할이 증대되고 있다는 거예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남아선호 사상에 의해서 산부인과에서 아들 태어나면 거기서 뭐 반짝반짝 이렇게 하트도 이렇게 뭐 네온사인을 켜주고 했는데요. 지금은 아들이다 그러면 조용해요. 딸이다 그러면 막 사람들이 박수치고 좋아하죠. 왜냐하면 이제는 남아선호 사상이 사라졌어요. 그만큼 가정 내에서, 사회 내에서 여성의 위치와 역할이 증대되고 있다. 결국 우리의 시대는 페미니즘의 시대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겪고 있던 사회 안에서의 여성의 문제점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과거에는 여성들이 문제를 가지고 있어도 그게 문제인지조차 모르는 시대였어요. 예를 들면 제가 지난주에도 고속도로 차 타고 지나가는데 그 뭐 추석, 그 뭐 연휴 뭐 하니까 사람들이 그냥 화장실에 줄을 쫙 서 있는 거예요. 보니까 여성 화장실, 남성 화장실은요, 사람들이 안 보여요. 달랑달랑 해도요. 아무리 많이 가도 뭐 1분 안에 다 끝나니까. 그리고 그냥 공간도 넓지 않았대요. 구멍만 뚫어 놓으면 되는데. 그런데 여성 화장실, 남성 화장실이 똑같은 크기라고 하는 게 이미 불평등이에요. 근데 여성들이 그거를 그냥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더 문제죠. 불편을 겪으면서도 그런 줄 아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여성의 화장실이 남성 화장실보다 10배는 넓어야 돼요. 왜냐하면 여성들은 각기 자기가 공간 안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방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남녀 불평등을 이미 조장하고 있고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여 왔는데, 지금 우리 시대가 되면서 그 여성의 문제가 제기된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여성의 권리와 여성의 자유가 존중되고 있다고 하는 거죠. 페미니즘의 시대가 도래한 거예요. 이제 여성이 중심이 되는 시대가 도래하게 된 것이죠. 자, 여기 보면 좀 이렇게 심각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 예를 들면 여기 145페이지 제 밑에 파란색으로 된 20세기 초까지만 해도 여성은 사회적으로 임신을 통한 아이 생산 기구에 지나지 않았다. 이거 좀 심각한 이게 이제 문제점이죠. 피임이란 것은 종교상 금지된 행위로서 그 당시 미국에서는 피임 요령을 담은 편지를 주변 사람에게 보내는 행위만으로도 체포됐다는 거예요. 피임, 지금은 여성들이 얼마든지 피임을 선택하는데 그 당시에는 피임을 하게 되면 그게 법적으로 저촉이 됐다는 거죠. 자, 이런 시대를 지나서 이제 우리 새로운 21세기가 도래하면서 이제 여성 문제에 대한 하나의 문제의식들이 대두하게 되면서 여성 문제의 이론이 등장합니다. 여성 문제의 이론. 다시 말하면 페미니즘 이론이 확립되게 돼요. 페미니즘.
그게 이제 20세기가 되면서 근데 그 페미니즘 이론이 발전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쭉 더듬어 보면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게 이게 과연 여성들이 여성 중심으로 가자는 얘기는 아니에요. 이걸 제가 이제 계속해서 설명할 텐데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세 번째 시간에 계속해서 이 문제를 가지고 논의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